안녕하세요. 닥터유선생입니다. 오늘은 소아 환자에서 사용 가능한 진통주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펜타닐이나 몰핀처럼 마약성 진통제가 아닌 아세트아미노펜이나 NSAID 같은 비마약성 진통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수술 후에 통증 조절이 왜 중요할까요? 통증은 우리 몸에 있어서 굉장한 스트레스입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일으킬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 혈압을 상승시키고 그로 인해서 우리 수술 부위에서 다시 재출혈이 일어날 가능성을 높이게 됩니다. 따라서 환자 본인과 상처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통증은 잘 조절돼야 하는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소아 환자의 경우에는 성인처럼 얼마나 아픈지 정확히 말로 표현을 못하고 단순히 울기 때문에 이러한 통증 조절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수술 후에 아이가 얼마나 아파하는지, 왜 우는지 이러한 원인을 꼭 알아내서 적절한 진통치료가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렇다면 소아의 진통 조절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먹는 경구용 진통제로 통증 조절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전신마취 수술 후에는 일정 시간 동안 금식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진통제를 복용할 수가 없죠. 그래서 진통주사를 이용해 통증 조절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쓰이는 두 가지 약물이 있는데요. 하나는 아세트아미노펜, 우리가 타이레놀로 알고 있는 약물, 그리고 하나는 NSAID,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입니다. 우선 아세트아미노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의 전구체인 프로파세타몰이 들어있는 주사제인데요. 임상에서는 파세타주, 데노간주와 같은 약물들을 사용합니다. 프로파세타몰이 체내로 들어가면 약 절반의 아세트아미노펜으로 변해서 이것이 진통작용을 일으킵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은 간에서 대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 중에 가장 흔한 거는 일시적인 간 수치 상승이죠. 네, 다음으로 엔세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상에서는 케토신주, 케토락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러한 약물들이 체내로 들어가면 콕스 원, 콕스 투와 같은 효소를 억제하게 됩니다. 특히 콕스 투를 억제하면서 진통 효과를 얻게 되는데요. 콕스 원은 정상적으로 위점막을 보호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콕스 원과 콕스 투를 둘 다 억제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엔세이드를 투여한 후에 발생하는 일시적인 부작용들은 정상적으로 위점막 보호를 한다거나 신장 혈류를 유지시켜주는 이 콕스 원을 억제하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흔하지는 않지만 일시적으로 소화장애라든지 심한 경우에는 이제 위점막에 병변이 생기게 되는데 그러한 것들은 바로 콕스 원을 억제하면서 생기게 되는 증상들입니다. 네, 이러한 주사들은 근육주사 또는 정맥주사로 이루어지는데 약이 투여되고 난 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약효가 발생이 되고 그 후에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유지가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참고했던 레퍼런스를 아래 글로 적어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제 블로그에 오셔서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